샬롬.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한 진리의 자유를 알게 하시고 또한 풍성한 삶의 은혜로 이끄시는 살아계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다 같이 기도할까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진리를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진리를 따라가는 인생이 되도록 오늘 우리를 붙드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오늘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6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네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봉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성경은 그리스도의 예언을 시작해서 그리스도의 성취와 예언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셨는가는 매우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분의 일하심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대 기독교에는 그리스도가 없는 삶, 그리스도가 없는 구원을 바라보는 거짓 그리스도인, 거짓 교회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일상에서 유튜브를 통해 손쉽게 다양한 사상들, 주장들에 대한 이야기 혹은 설교들을 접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사탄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사탄은 아주 쉽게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우리의 신앙의 기준을 애매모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가 어린 아이들에게 무분별한 영상을 통제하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볼 수 있기 때문에 보는 것이 아니라 잘 통제하고 잘 분별하여 말씀과 강의를 들어야 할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사탄은 우리를 미혹시킬까요? 여러분이 미혹당해야만 하나님의 계획이 틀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어 영원한 구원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우리가 미혹당하면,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길에서 이탈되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미혹당해서 침체되고 그리스도를 떠나는 것은 나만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내가 망쳐버리는 아주 심각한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위대한 일을 누가 강권적으로 붙들고 계시는가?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여기서 시온은 구약의 교회 그리고 신약의 모든 교회를 상징하죠. 그래서 나는 바로 그리스도이신데요. 그리스도가 세우신 그 교회들이 구원의 약속에서 이탈되지 않도록 영원한 완성을 이룰 때까지 쉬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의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며 여러 고난 속에 머무를 수가 있겠지만 그 끝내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고 또 그 영광을 모든 사람들에게 환히 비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2절의 말씀을 보세요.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또 3절의 말씀도 보세요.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이 왕관이 될 것이라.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장차 그렇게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방 나라들에게 보여주시려 하셨을까요? 여기서 이방인의 범위가 어디까지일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되겠죠. 무슨 말씀일까요? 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이 나타나도록 하셔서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그 영광의 빛을 바라보게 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선교 때문이죠. 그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그들을 구원해 내시려는 아버지의 사랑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 너희들도 나 여호와 하나님을 주라 믿게 될 때 너에게 그 거룩한 영광을 허락할 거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를 말씀합니다. 4절 말씀을 보세요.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이것이 원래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버림을 받은 자, 황무지 땅에 살고 있었던 자. 하지만 지금은 그리스도가 그들을 구원해내어 영광의 빛을 내는 자가 되었다. 지금 이것을 이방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러한 감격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리스도를 통해 버림받지도 황무한 땅에서도 살지 않게 하셨는데요. 4절을 계속 보세요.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헵시바는요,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라는 뜻이고 뷸라는 결혼한 자라는 것인데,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가 신부가 되어서 신랑 되신 예수님과 결혼을 하는데, 이때 신랑이 감격하는 그 기쁨이 신부인 교회에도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무슨 일이 벌어지던가요? 그의 기쁨에 참여하게 되잖아요. 세상에 줄 수 없는 감격적인 그 기쁨. 그런데 이 기쁨은 5절을 좀 더 보시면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그리스도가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기 위해 죽으신 것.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독생자 예수가 죽는 순간이었지만 우리를 바로 내가 하늘의 유업을 받을 영원한 상속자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지키신가를 보십시오. 6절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파수꾼을 보내셔서 우리를 밤낮으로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또 8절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그리고 9절도 계속 보십시오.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마지막 날에 추수하시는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할까요? 10절의 말씀처럼 성문으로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돌을 제하라. 만민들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이제 곧 그리스도가 임하실 그때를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1절의 말씀처럼 내 구원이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바로 내일일지 아니면 오늘일지 알 수 없습니다. 그 임박한 그리스도의 길을 우리는 날마다 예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삶을 그리스도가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삶의 예배를 통해 그분과 호흡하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백성들을 찾아 나서며 마지막 때에 더 힘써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는 것. 오늘 하나님의 참 기쁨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때를 바라보기를 원하나이다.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과거에 실패와 좌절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오늘 하나님의 참 기쁨이 되기를 원하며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